반려동물의 특징과 주의사항. 선택한 반려동물의 종류에 따라 반려동물의 특성과 주의사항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일반적인 유형의 반려동물에 대한 몇 가지 일반적인 특징과 주의사항입니다. 일 번. 반려견. 특징. 반려견은 충성스럽고 사교적이며 애정이 넘치는 동물입니다. 그들은 다양한 기질과 활동 수준을 지닌 다양한 품종으로 나오므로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반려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예방조치. 반려견은 행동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적절한 훈련, 운동 및 사회화가 필요합니다. 정기적인 수의사 진료, 예방접종, 기생충 예방조치가 필수적입니다. 반려견 소유권에 따른 시간, 관심 및 재정적 헌신에 대비하십시오. 이 번. 고양이. 특징. 고양이는 독립적이며 관리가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. 그들은 장난스럽고 호기심이 많으며 주인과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. 예방조치. 고양이에게는 안전하고 자극적인 환경, 정기적인 수의사 관리 및 적절한 영양이 필요합니다. 쓰레기통 관리가 중요합니다. 일부 고양이는 다른 고양이보다 더 많은 관심과 사회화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삼 번. 조류. 특징. 앵무새와 같은 새는 지능적이고 사교적이며 소리를 흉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. 다양한 크기와 색상이 있습니다. 주의사항. 새에게는 넓은 새장, 정신적 자극, 사회적 상호작용이 필요합니다. 시끄럽고 지저분할 수 있습니다. 일부 조류종의 긴 수명과 그에 따른 헌신에 유의하세요. 사 번. 물고기. 특징. 물고기는 종, 색깔, 크기가 매우 다양합니다. 그들은 진정시키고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반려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깨끗하고 균형 잡힌 수족관을 유지하는 것은 물고기 건강에 필수적입니다. 수질, 온도, 적절한 탱크 크기가 중요한 요소입니다. 어종마다 관리 요구사항이 다르므로 연구가 필요합니다. 오 번. 파충류. 특징. 거북이, 뱀, 도마뱀과 같은 파충류는 유지 관리가 거의 필요하지 않으며 독특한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방조치. 파충류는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갖춘 특정 서식지 설정이 필요합니다. 일부 파충류는 살모넬라균을 옮길 수 있으므로 취급 후 손 씻기가 필수적입니다. 선택한 종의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이해하십시오. 육 번. 작은 포유류 햄스터, 기니피그, 토끼. 특징. 작은 포유동물은 일반적으로 유지 관리가 적고 온화하고 애정이 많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크기와 색상이 있습니다. 예방조치. 적절한 주거, 식사, 사회적 상호작용을 제공하십시오. 일부 작은 포유동물은 특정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수의사 진료가 중요합니다. 칠 번. 이국적인 반려동물 슈가 글라이더, 고슴도치, 친칠라. 특징. 이국적인 반려동물은 독특하고 관찰하기에 매우 흥미로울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. 특별한 관리 요구사항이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.
일부 이국적인 반려동물은 모든 지역에서 합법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팔 번. 모든 반려동물에 대한 일반 주의사항. 도움이 필요한 동물들에게 사랑스러운 보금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보호소나 구조단체에서 입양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. 반려동물의 식단, 주거 및 환경이 특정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 확인하십시오. 음식, 수의학 치료 및 잠재적인 응급상황을 포함하여 반려동물 소유에 따른 재정적 책임에 대비하십시오. 필요에 따라 반려동물을 정기적으로 손질하고 청소하십시오. 정신적 자극과 운동을 제공하여 반려동물의 신체적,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세요. 반려견의 목줄 관련 법률 등 반려동물 소유에 관한 법률 및 규정을 숙지하세요. 잠재적인 인수공통병 동물에서 사람에게 전염될 수 있는 질병에 대해 교육하고 적절한 예방조치를 취하세요. 각 반려동물은 고유하다는 점을 기억하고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보장하려면 선택한 반려동물의 구체적인 요구사항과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